근데 왜 내가 이 고생을 하는 거였더라? 아, 그래, 불고기! 불고기는 맛있으니까 맛있는 불고기 파티라면 무슨 수를 써서든 꼭 먹고 말 거야!
근데 왜 내가 이 고생을 하는 거였더라? 아, 그래, 불고기! 불고기는 맛있으니까 맛있는 불고기 파티라면! 무슨 수를 써서든 꼭 먹고 말 거야!
아, 충청도 차네. 어머나, 괜찮으세요? 위험할 텐데.
아, 충청도 차네. 어머나, 괜찮으세요? 더 위험할 텐데.
뭐야, 바다로 돌아가! 장아야! 네가 아들아니까!
고기가 먹고 싶니? 그치만 넌 아직 일러. 알았어, 짱아야. 그럼 빠라만 먹어.
고기가 먹고 싶니? 그치만 넌 아직 일러. 알았어, 짱아야. 그럼 빠라만 먹어.
이제 넌 괜찮을 거야.
맹구야. 얘들아, 여기 웬일이야?
저기 짱구야, 네가 잡혀간 후에 다 같이 의논했어. 역시 친구인 널 믿어보자고 말이야. 배신해서 정말 미안해. 제발 용서해줘.
이제 넌 괜찮을 거야.
미안해.
맹구야. 얘들아, 여기 웬일이야? 저기 짱구야, 네가 잡혀간 후에 다 같이 의논했어. 역시 친구인 널 믿어보자고 말이야. 배신해서 정말 미안해. 제발 용서해줘.
미안.